아이고, 어렵습니다. 라이트 켜지니까 어우, 밝네. 이거를 먼저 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우선 시동을 좀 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우, 엄청 덥습니다. OBD를 꽂아 보겠습니다. 최성령님 안 들어오셨나요? <laughs> 이렇게 끼고 여기 보시면 온오프가 있습니다. 온을 켜면 파워가 들어오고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제 동기화를 시켜야 됩니다. 동기화를 시켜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라이트를 우선 좀 꺼야 되겠다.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시동이 걸려 있는데도 이 체크등이 안 꺼지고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확인하려면은 요런 OBD 스캐너 요거 10,000원도 안 해요. 그 중국 알리 그런 데서는 뭐 3,000원, 5,000원 밖에 안 하는데 하여튼 저렇게 떠 있으면 궁금하잖아요. 궁금하기 때문에 어플을 블루투스를 켜주고 화면이 잘 나오려나? 이런 토크 프로 이런 프로그램으로다가 켜줘야 됩니다. 좀 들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차종 선택하기, 이게 기아
스포티지 QL.
여기 있다.
예.
스포티지 QL 차종 선택하기, 데이터 선택하기, 이 몇 년식?
1.7 U2 15, 16인데, 예.
10, 15? 16년식? 어이구, 잘못됐다. 데이터 설정하기 16년식 디젤 이렇게 하고 여기 실행하기 누르면은 이제 깜빡깜빡거리잖아요, 위에가. 그러면은 쟤도 통신을 시작하면 돼요. 녹색불 깜빡거리죠. 그러면은 얘도 막 깜빡대는데 이제 연결이 된 거예요. 이 프로파일은 따로 설정을 해야 돼요. 지금 다른 차량을 쓰고 있었어 가지고 뭐 이거는 뭐 그렇게 중요한 것들은 아니라서 내가 보기 쉽게 하는 거라 어쨌든 이렇게 연결이 되고 나면은 잠시만요. 아직 안 들어갔어요. 요게 깜빡거림이 끝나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게 값들이 막 들어오잖아요. 그럼 real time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이거 프로그램 들어가면은 이거는 주행이 안 나오고 이런 값들이 다 움직입니다. 지금 RPM 같은 경우 지금 제가 악셀레이터를 밟으면은 얘도 같이 움직입니다. 이렇게.
음.
그래서 기본적인 것들은 많이 들어와요. 이렇게. 최성령님 아니 P0123 P013 뭐죠? 각개 부품 찌마라 보링함. 우선 차부터 <laughs> 보링을 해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Fault code 눌러서 요거 돋보기 표시하면은 알아서 리딩 됩니다. 이거 뭐야? Powertrain. 헐, 이거 저거 클러치 이제 마모 다 됐나 보다.
야,
P014C powertrain 더 많은 정보를 위해 웹 누르기, 웹 찾기. 자, 이러면은 이게 뭐가 고장인지 그때 들어갔을 때 영어로 나왔던 것 같은데. 미션 교체. <laughs> 이승현님 안녕하세요. 나 왜 3G야? LTE가 아니고. 아, 안 된다. P014C 그냥 인터넷에 쳐보. 코드 하나 더 떴어. Pending. 지금 <laughs> Powertrain waiting 걸렸어.
응?
Pending fault. <laughs> Fault 하나 더 뜰 건가 봐요. 하여튼 P014C. 솔직히 이 뭐지? 저렇게 엔진 체크불이 뜨면은 우리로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저게 이렇게 떠 있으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요, 아이고, 문을 닫아야 되겠구나.
완전 터뜨려 주세요.
저거 뭐 눌러야 되죠? 모드가 아니라 이거 옵션.
어떤 거? 이거,
아, 여기 보시면은 계기판, 맞아.
요거 옆으로 간 거.
여기 이런데 표시가 되면 좋은데 표시가 안 돼요. 다른 차량들 좋은 차는 이거 나오는 차도 있는데 하여튼 제가 타는 차는 요런 게 안 나옵니다.
어?
기본적인 거는 막 나오는데 하여튼 train 쪽, powertrain, 엔진 쪽 관련해서는 뭐가 떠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요런 스캐너 가지고 이렇게 뜨는 거를 보면은 궁금증이 완전 해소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powertrain인데 지금 12만 킬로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엔진 소리 DCT인데 미션에 고질점 뭐지? 그 덜그럭덜그럭
플라이휠, 플라이휠.
flywheel 그 클러치 팩 그쪽이 마모돼 가지고 이런 경우가 많이 생겨요. 우선은 소음이 일어납니다.
음,
소음이.
산소 센서
이건 산소 센서에?
그 다른, 그게 다 똑같나요?
여기 비슷할 텐데.
예.
요거
지금 산타페 TM도 그렇고 코나 관련된 차도
014. 요건 DCT로다가 하면은 지금 014C 저거 검색하니까 산타페 코나 이쪽으로는 산소 센서 문제라고 나오거든요.
잠시만요.
다코스님 안녕하세요. 근데 얘는 왜 powertrain이라고 나오지? 014C 맞지?
예.
P014C.
티볼리도 산소 센서 문제라고 하고, 예.
오, 왜 산소 센서 문제래요? 아, 이승현님 산소 센서 맞아요?
음,
다행이네.
아,
근데 이거 왜 powertrain이라고 <laughs> 나오지? 어쨌거나 트러블 코드 들어가서 그러네요. P014C O2 sensor slow response네.
늦게 반응한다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항값이 좀 낮은 것 같아요. 뭐 갈아야죠. 뭐 매연이 생기나? 왜 그러지? 하여튼 요렇게 아까 그거를 눌러서 들어오면은 이렇게 뭐가 고장인지 확실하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내친 김에 산소 센서 28만 양 갑시다.
어디 28만 원이에요?
28만 원인가 합니까 그거? 아니요, 얼마 안 비싸요. 이제 기술료가 28만 원인가? <laughs> 산소 센서 이거예요, 이거. 요거 산소 센서. 요거 산소 센서 맞죠? 시동 좀 꺼주세요. 엔진 소리가 되게 좋아졌네요, 예전보다.
이
근데 미미가 엔진 소음하고 저거 있나? 후단 쪽에 있는 게 24, <gasps> 그렇게 비싸요? 오. 여튼 요게 지금 산소 센서가 나갔다니까 지금 가장 저거 한 거는 얘니까 한번 뭐지? 지금 저거 단품이 없으니까 뺐다가만 꽂아볼게요. <laughs> 뺐다 꽂았는데 막 삭제돼 막 <laughs> 고쳐지고 막. 하여튼 뭐 얘 한번 갈아봐야죠 뭐.
어떤 거라고요? 요거?
네, 요 라인 요거예요, 요거.
요.
여기 있는 거 이거.
어,
네.
하여튼 농후한가 봅니다. OBD2 장착 차량에 저장된 014 코드 powertrain 제어 배기가 엔진에서 나오는 첫 번째 촉매 변환기 앞에서 느린 응답. 아, 그래서 powertrain이구나. <gasps> 감사합니다, 이승현님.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하나 배웠습니다. 아, 여튼 뭐 나쁜 <laughs> 큰일 아니라서 다행이네요. <laughs> 만약에 flywheel인가 이거 DCT 클러치팩 요 저쪽에 안쪽에 있는데 저거 내리면 50만 원입니다.
미시피시.
50만 원. 최성용님의 바람이 이루어질 수 있었는데 안타깝게 됐습니다.
어,
그렇구나. powertrain 제어 모듈에서 산소 센서를 읽어드리는 값이 느려서 powertrain 쪽에 있는 그 카테고리가 그쪽인가 보네.
음,
여튼 그러면은 <laughs> 요거 조만간 요거 사가지고 교체해 볼게요. 저 뭐지? 산소 센서용 그 복살 있는데 그것도 하나 구매를 하도록 할게요. 그거 있으면은 되게 편하게 요거 작업할 수 있거든요. 근데 대신에 여기가 배기구 쪽이라 가지고 이게 고온에 항상 노출돼 있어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 나사산에 바르는 본드인지 그 구리슨지 있어요. 그래야지 다음에 또 뺄 수가 있어요. 이게 고착이 안 되도록 하는 본드인데 그것도 같이 구매를 해서 요거 조이는 거, 고치는 거, 이거 바르는 거 준비를 해서 요거 교체를 할게요. 요 교체해서 안 되면은 요거 뒤쪽에도 막 요런 게 더 있거든요. <laughs> 걔네들도 갈아봐야 돼요.
어이씨,
<laughs> 미션 나눔, 토치.
까비.
<laughs> 까비입니다, 까비. 여튼 별일 아니라서 다행입니다. 여튼 뭐 산소 센서, 근데 왜 산소 센서 저거지? 산소 센서 저거 하면은 연비가 떨어지는데?
근데 오늘 연비 잘 나왔잖아요.
그러게요. 아니면 세척만 하고 다시 집어넣을까요? 에어 해머로 때려서 뺄까요? <laughs> 우선은 저거 요거 고장 코드 없앤 다음에 또 며칠 타보고 또 뜨면은 이제 교체하는 걸로 지금 뺐다 꼈고, 저거 고장 코드를 삭제를 해볼게요. 삭제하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시동 걸 줄 아시죠? 시동. 그리고 시동 팁 드리면은 시동 이렇게 한번 하면은 ACC잖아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ON이 되잖아요. 바로 시동 걸지 마시고 저렇게 시스템 점검 이렇게 다 넘어간 다음에, 그러니까 컴퓨터로 치면 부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넘어간 다음에 시동을 거세요. 엔진 check-up을 잠깐 나갔다가 들어왔어.
아, 원래 그랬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럼 계속 값을 읽고 있는데 계속 왔다 갔다 하나 보네.
각계 판매 취소네요. 파형 보는 스캐너. 그러게요. 저도 하나 저거 뭐지? 하나 사고 싶습니다. 구형이라도 완전 신형 말고라도 15년씩까지만 되는 거. 이렇게 다, 잠시만요. 아, 손가락이 짧아서 여기 점점점 요거 누르면은 오른손으로 해야 되겠다. 여기 보시면은 요거 오른쪽 상단에 요거 누르면은 여기 쭉 있잖아요. 다시 새롭게 하다는 그 리프레시, 그냥 여기 페이지 다시 읽어내는 거고, 요 faulty 삭제 ECU에서 faulty 삭제하면 여기 뭐 쭈루룩 뭐가 나오고, 그래서 오케이 누르면은 빙글빙글 돌아가잖아요. 기다려주세요 하면서. 그러면은 퍼센트가 막 쭉쭉쭉쭉 올라가면서 이제 100%가 되면은 과연 completed.
52%.
근데 왜 안 사라져? <laughs>
다시 한번.
안 없어진다. Pending. 다시 삭제. 안 없어진다. 안 없어지는 거 보니까 파형을 많이 못 읽나 보다. 이도저도 귀찮으면은 그냥 정비소 가셔가지고 저 안 지워진다. 안 지워지면은 고장이 200%인 것 같습니다. 웬만하면 한번 지워진 다음에 저 뭐지? 저 엔진 경고등이 없어지거든요? 없어진 다음에 나중에 다 운행 중에 다시 뜨던지 하는데 지금 계속 뜹니다. 계속 이렇게. 스캐닝 다시 하잖아요. Pending 걸렸어. 이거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폴트 코드 띄우려고. <laughs> 엔진 4. 아, 이승현님, 안 지워지면 고장이 계속 진행형. 토크 프로 산소 센서 파형 나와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좀 들어주세요.
네.
그러면은 이게 디스플레이 추가, 메타, 촉매, 온도, 뱅크, 센서 1.
오, 이거 여기 들어오길 잘했네요. 뭔가 되게 많아.
잠깐만. 초점이 안 맞아서.
네?
네.
아,
초록색 바탕 그림.
Pressure, barometer, CO2, 산소 센서가 DPF temperature는 못 읽는 것 같아요. 마이너스 39도라고 나오네. DPF pressure 뜨네, 이거는. 오, 읽는다, 읽는다. 요게 DPF pressure거든요. Pressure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 오, 내 차는 안 뜨던데. EGR error, exhaust temperature 이것도 못 읽나 보다. 마이너스 65도. Bank 1이 마이너스 65 고정이네. Fuel cost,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2 센서 여기 있다.
O2 wide range, multi range.
근데 0입니다, 0. 이러면 안 뜨는 거죠. 이 센서 1, 센서 2, 둘.
4까지 있네요. <laughs> 또 더 있네.
이거는 없는 거.
아.
없는 거. 다른 거 있는 차는 요게 뜰 텐데 없는 거. 여튼 0입니다, 0. 요거 아예 안 움직여. 망가졌나 봐요. 전혀 그 response 피드백이 없나 봐요.
어? 공연비 산소 센서는?
그건 모르겠네. 여튼 안 움직입니다. 안 움직여. 산소 전압, bank 1, 센서 1. Voltage가 움직여야 되는데 이 산소 센서 볼트가 0.0095에서 지금 멈췄어. 그러면은 이거 10, 아, DPF info라는 어플 그거 무료예요? 이거 저 어둠의 경로로 <laughs> 어떻게 깔은 것 같은데
끝에 안 잡힌다.
EGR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게 화면이라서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면 이게 지금 깨끗하지가 않나? 지저분한가? <laughs> 좀 낫네. 이게 지저분한가 보다.
아, 초록색 바탕 글이 잘 안 보여.
아, 안 보이게 하려고 이게 초록색으로 했나?
검은색 바탕 글은. <laughs>
아이고. 이게 다시 나갔다 들어오면은 처음부터 해야 돼. 어디 갔지? 하여튼 여러 가지 뜹니다. 이게 PID. 오, 요거 PM 이런 것도 나오네. 이게 차종마다 이게 뜨는 게 달라요. 그 읽어드릴 수 있는 값들이 달라요. 그 그랜드 스타렉스에 연결하니까 수온하고 미션 온도하고 같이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미션 오일 온도는 못 읽는구나 싶더라고요. 여보, throttle position 센서도 안 움직이고 여기는 움직인다.
Manifold.
예. 이게 정확하게 값을 완전히 읽어드리지를 못해요. 만약에 이거를 이 값을 바탕으로 뭔가를 정확하게 알 수는 없거든요. 이것도 프로그램이라 가지고 그 모든 차종별 차량에 있는 모든 데이터를 그 뭐지? 뽑아 오려고는 하는데 모든 거를 다 갖고 오지는 못, 그 프로그램 개발을 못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움직이는데? 아니, 움직여요.
어떤 거?
아까 그거.
이거요?
지금, 센서 1.
하나 들어왔다.
센서 1.
아이고. 아이고, 너무 작은 걸로 했네.
키울 수 있지 않아요?
<laughs>
그 손가락 두 개로? 안 되나?
이거 되게 되게 이상해요.
어, 안 되네.
하여튼 좀 불편합니다. 하여튼 요렇게 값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저거 안 움직이는 거 보니까 무조건 교체각입니다, 지금.
어,
응? 여기 들어왔다. 하여튼 하나는 두 번째 건 안 들어오고 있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궁금증은 해결은 됐는데 이제 어떻게 수리를 할 건지, 어떻게 고쳐야 될 건지, 정확하게 이 센서 저기에 박혀 있는 게 맞는지는 또 바꿔봐야 알아요. <laughs> 만약에 저 후단에 있는 거면은 난감해지는 거고. 요렇게 요 게이지 뭐죠? 스캐너? 요 허접한 스캐너는 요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은 요렇게 여러 가지 흡기, 공기 온도, 센서 뭐 이런 거 막 있으니까 참고하셔요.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여러 개 띄워놓고 자기가 보고 싶은 거 이렇게 여러 개 띄워놓으면은 이렇게 막 움직여요. 부스트 압, 여기 냉각수 이런 거 띄워놓으면은 재밌습니다. 한 번 더 지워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삭제 명령 보내기. 이게 딱 삭제되는 거 한번 내일 다시 뜨더라도 <laughs> 삭제됐으면 좋겠다. 아, 안 지워진다. 저기서 안 지워져요. 지금 ECU에서 지금 계속 고장이라서 안 지워집니다. 다시 리프레시 하면은 안 지워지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아예 경고등을 확정이 아니고 pending fault라는 거 보니까 얘로 고장으로 확정할지 안 할지 생각 중인가 봐요. Pending fault. 아까는 아예 빨간색으로 폴트 코드가 떠서 확정이었는데 얘는 아니야.
음,
하여튼
경고.
예, 경고등이죠.
음, 음.
노란색.
하여튼 그렇게 됩니다. 요 궁금증이 확인이 되었으면 이제 어떻게 고칠지 폭풍 검색을 하고 <laughs> 돈을 준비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뭐 다른 게이지 종류들 많잖아요. 여기에 뭐 달고 다니는 것들도 있고 어쨌든 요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요거 프로그램이랑 여기 보시면은 요거 되게 싸거든요. 10,000원도 안 해요. 요거 on off 여기 OBD에다가 그냥 꽂아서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이렇게 프로그램 쓰시면은 기본적인 정보와 그 엔진 경고등 떴을 때 진짜 궁금하잖아요. 많이 그거 알 수 있는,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요거 있으면은 요렇게 한 번씩 활용하면은 궁금증이 많이 해소되니까 참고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Hello 미구엘 에스피노사. 동과 스캐너 아리까리한가 보네요. 그러게요. 아까 처음에 O2 센서가 안 뜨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전압값이 막 뜨는 거 보니까 하여튼 뭐 지금 요거를 한 거라고는 요거를 뺐다 낀 커넥터 뺐다 낀 거밖에 없거든요. 뭐 컴퓨터로 치면은 그냥 재부팅 한번 누른 거죠 뭐. 하여튼 먼지가 껴서 뭐 그럴 수도 있고 뭐 그래서 한번 뺐다가 껴봤는데 <laughs> 어쨌든 폭풍 검색을 해서 어휴, 저기 밑에도 하나 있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저기. 아, 얘도 한번 뺐다 껴볼 걸 그랬네. 저거랑 제 지금 보시면 얘 길잖아요. 요거 저게 보이는 거랑 요거랑 똑같이 생겼죠. <laughs> 같은 역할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아마 이게 1번이고 저 뒤에 게 2번이거든요. 지금 2번 게 아까 볼트가 안 움직였거든요. 1번은 움직이고. 그럼 저거 2번이 잘못됐을 수도 있겠네. 이거 정비소 가서 스캐너 한번 찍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느 게,
걔 찍으면은 1번인지 2번인지 확실히 나오거든요.
그 1번이 이거예요?
네네.
2번이 저기 아니?
네, 뒤에 거.
음.
아, 접전부활제 뿌리고 다시 꼽아요? 알겠습니다. 접전부활제 저거 그냥 카브 클리너 쓰면 안 되나요? 혹시나? <laughs> 있는 게 카브 클리너밖에 없습니다. 야, 근데 저 뒤에 있는 거는 바닥에 기어 들어가서 해야 되나? 엔진 식은 다음에 손 넣으면 들어가긴 들어가겠다. 여기 DPF에 그 팔뚝이 닿으면은 데이니까 식은 다음에 넣으면은 될 것 같아요. 뺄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바닥으로 안 들어가도, 바닥에 들어가더라도 저 뒤에 저 스티커 붙은 거 있잖아요. 저게 멤버네? 어우, 난해합니다. 바닥으로 들어가서도 뭐가 없네. 그냥 식은 다음에 저기를 손을 넣어서 해봐야 되겠습니다.
예, 그 프론트라고 하고 저걸 리어라고 하고. 그러니까 그 1번, 2번이.
아, 맞아요. 그러게요. 산소 센서는 잘자로 빼기 힘들 수도 있어요. 빼다가 부러지면 큰일인데. <laughs> 차 식은 다음에 한번 시도는 해보겠습니다. 앞에 거라도 빠지지 않을까요? <laughs> 그럼 접전 부활제를 사가지고 한번 빼는 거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고열 본드인지 그거 리튬 그리스인가? 금속 그리스 쓰는 거 맞죠? 저기 낄 때. 하여튼 준비를 하겠습니다. 지금 어쨌든 저게 1번은 처음에 안 떴었는데 1번은 갑자기 뜨고 2번이 안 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두 개 다 단품은 싼데 저게 그 작업 비용이 많이 비쌀 거예요. 이게 난해해가지고 저 뒤에 있고 뜨겁고, 여튼 배기계통이 좀 비싼 편이에요. 보면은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고장난 김에 뭐 다 해봐야죠. 뭐 내 차인데 뭐.
예, 슬슬.
여튼 오늘 월요일 아침, 월요일 저녁이구나. 다들 잘 보내셨나요? 오늘 진짜 출근하기 힘들던데. 여튼 다들 고장 없이 열심히 차량 관리하셔가지고 더 큰 고장 나기 전에 예방 정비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이 차량은 산소 센서가 고장이 났는데 이게 문제인지 저 뒤에 있는 저게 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스캐너, 이 블루투스 연결하는 이 10,000원짜리 스캐너로는 1번이 문제인지 2번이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그 값이 안 나오는 걸로 봐서는 2번이 문제인데 더 정확한 거는 더 좋은 스캐너를 물려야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궁금증은 해결이 됐기에 오늘 밤 잠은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튼 저런 거 하나 있으면은 궁금한 거 많이 해소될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경고등이 떴는데 뭐가 문제예요 하면은 진짜 알 길이 없습니다. 그거는 진짜 요 throttle flap, air control valve지, 디젤이니까 요게 그 고장나도 그 엔진 체크등이 뜰 수 있고, 이쪽에 얘도 뜰 수 있고, 저기 안에 있는 EGR, 여기서 안 보이나? 하여튼 EGR 밸브 요런 거 다 경고등 띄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경고등이 뜨면은 뭐가 문제예요 하면은 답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아까 보셨듯이 그런 스캐너를 싼 거라도 물려야지 이 고장 코드를 읽고 이제 대처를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저런 거 하나 갖고 계시면은 잠을 못 잘 일은 없을 겁니다. 여튼 오늘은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없고 뭔지 확인밖에 안 돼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거 잘 준비해서 한번 저 경고등이 없어질 수 있도록 한번 수리를 해보겠습니다. 안 되면 뭐 다른 거 또 고쳐봐야죠 뭐. <laughs> 하여튼 월요일 한 주 시작했습니다. 다들 열심히 일하시고 주무시고 하십시오. 금요일에 또 뵙겠습니다. 오늘 들어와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